자, 이번에는 어, 집에서 재택을 하시는 가족분들 또는 직장에서 같이 일하시는 동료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짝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자, 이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를 최대한 끌어내려주시고 손바닥이 마주보게 최대한 붙인 상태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바닥부터 손가락까지 붙인 손을 천천히 밀어주도록 합니다.
아홉, 열.
자, 내려가면서 호흡을 후 올라오면서 숨을 마시고요. 자, 혹시 뒤에 다리 허벅지, 햄스트링이 많이 당기시는 분들은 무릎을 가볍게 구부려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홉, 열.
네. 상대방과 이렇게 옆으로 서신 상태로 양발을 앞뒤로 넓게 유지해서 서줍니다. 자, 손끝부터 팔꿈치까지 마주보게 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호흡을 내뱉으면서 상체를 반대쪽으로 회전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네, 회전할 때 호흡을 내뱉고 돌아오면서 호흡을 마셔줍니다. 네, 시선도 같이 반대쪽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자, 돌리면서 호흡을 내쉬고 돌아오면서 마셔주세요. 가슴의 넓은 근육을 골고루 스트레칭 시킬 수 있도록 마주 잡은 손을 위아래로 천천히 네, 움직여주도록 할게요. 이때 회전시킨 동작에 그 상태에서 팔을 위아래로 움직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혹시 키가 맞지 않다면 키 크신 분들이 조금 낮춰주시면 <laughs> 되겠죠. 자, 어깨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주세요.
제가 백칠십이에요.
네, 앞쪽에 가슴 넓은 근육이 골고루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조퇴할 사람? 휴가 낼 사람? 저요.
하나, 둘,
자, 이때 서로 지지해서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셋,
네, 팔을 열면서 호흡을 내뱉도록 합니다.
넷,
호흡 마시고,
다섯,
자, 이때 골반이 돌아가지 않도록 골반은 항상 정면을 보도록 유지해줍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자, 이때 골반을 팔을 들면서 바깥쪽으로 좀 더 빼주시면 조금 더 스트레칭을 강하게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자, 앞쪽이 펴지면서 호흡을 내뱉어주시고 마시고 내뱉고 마시고.
둘, 셋, 넷,
이때 어깨가 안 좋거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너무 과도하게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아, 너무 시원해서 저도 그만. 여덟,
자, 이때 상대방을 믿고 뒤로 편하게 기대시는 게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을 수 있어요.
아홉, 열. 자, 이번엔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엔 <laughs> 반대로
아, 하나, 시원하시죠? 둘,
자, 호흡을 후 내뱉어 주시고 마시고
셋, 넷,
내뱉고 마시고. 자, 상대방에게 최대한 편하게 기대야 허리에 부담이 덜 가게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아,
자, 그대로 앞쪽을 펴주는 동작의 반대로 목부터 꼬리뼈까지 최대한 둥그렇게 말아주도록 합니다. 호흡 내쉬고 마시고. 자, 서로에게 지지해서 등 쪽에 조금 더 근육이 스트레칭이 잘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네, 복부에 가볍게 힘을 주시면 조금 더 잘 말릴 수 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안 맞아. 마주 잡은 손을 놓지 마시고 그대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반대로. 자, 준비. 시작.
여러분, 이게 어, 정말 시원합니다. 온몸의 전신이 다 스트레칭 되는 어, 그런 동작입니다. 다섯, 아. 저희 굽배기와 스트레칭 통해 가지고 어, 좀 개운한 활기찬 에너지를 뿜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 다 같이 건강 챙겨!
건강 체